오늘 고등학교 시험 끝났어요.
조용. 일 차 방정식 풀이할게 이제. 일 차 방정식이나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일 차 부등식이 뭐야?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 말해도 돼. <laughs> 자, 일 차 부등식은 보면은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일 차식이 이렇게 생기거나 요렇게 생기거나 요렇게 생기거나 요렇게 생긴 거를 일 차 부등식이라고 얘기를 해. 어? 요런 꼴로 되는 걸 일 차 부등식이라고 얘기하고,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은 무조건 어떻게 해준다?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한쪽에를 몰아버려야 돼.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부등식을 푸는 방법이야, 이게. 이렇게 몰아버리거나 아니면 어떻게 돼? 이렇게 몰아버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몰아버려. 한쪽으로 다 몰아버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버려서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수직선을 그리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직선을. 자, 첫 번째가 x가 뭐 a보다 작다 그러면은 여기다 a 그려놓고 왼쪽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고, x가 만약에 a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돼? 크면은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오른쪽.
오른쪽이야. 크면 오른쪽이고 작으면 왼쪽이야. 그 다음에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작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해줘? 등호를 막, 여기 구멍을 막아놓고 왼쪽. 그치? 등호가 없, 없을 때는 열어주고, 등호가 있을 땐 막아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음, 자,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해줘? 어느 쪽으로 열어줘야 돼? 어느 쪽으로 가야 돼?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막아, 열어?
막아요.
막아야 돼. 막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바로 자, x는 a 이상이다 라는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서 우리가 표현하는 방법이야. 어? 자, 이거 말고 음, 요거 요거랑 바뀌었네, 순서가. 음. 자, 이제 일 차 부등식의 풀이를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 다시. 자, 일 차 부등식에서의 풀이.
부등식인데.
일 차 부등식. 왜? 일 차 부등식이잖아.
선생님 방정식이었어요.
아, 내가 그러고서는 말은 부등식이라고 썼어?
네.
자, 그럼 일 차 부등식인 거야. 우리가 배우는 게 일 차 부등식이잖아, 지금.
네.
그럼 일 차 부등식의 풀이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어떻게 하라 했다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 삼 엑스, x 더하기 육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자고?
우선 x를 다 한쪽으로 몰자 그랬어. 왼쪽으로 몰아. 그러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x가 육보다 작다. 이 엑스는 육. 그래서 x는 뭐가 돼? 양변 이로 나눠주면 삼. 해서 x 일 차 방정식에 푸는 거야. 그치? 아까 이 차 방정식이 푸는 해법은 뭐야? 두 가지가 있던데 첫 번째는 자, 요런 식으로 몰아가가지고 어떻게 수 만들자 그랬지? 오른쪽으로 수를 놔두고. 두 번째 방법은 수직선 위에다가 표기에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지? 이렇게 표현하거나 이렇게 표현하거나, 그치? 자, 근데 지금 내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몰아가는 그 방법으로 해서 일 차 부등식을 풀었어. 자, 일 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이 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문제도 한번 보면은, 자, 이건 또 뭐 해주고 싶어? 일 차 부등식을 풀려면, 자, 한, 다 오른쪽으로 넘겨야 돼. 왼쪽에는 뭐만 있어야 돼? 좌변에는 문자 x만 있어야 돼.
문자.
그치? 그 다음에 양변 뭐로 나눠줄까? 양변 이로 나눠줘. 이렇게 이로.
이, 아,
이로 이렇게 나눠줘. 그럼 얘는 x가 남지? 얘는 삼이 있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자, 일 마이너스 x가 그 다음에 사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주자고? x를 왼쪽으로 다 몰아가야 돼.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엑스. 얘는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은 자, 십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에 구가 돼서 양변 뭐로 나눠줄까?
오,
마이너스 오로 나눠줘야 돼. 양변. 정확하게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음수로 나눠주고 음수로 곱해주면 어떻게 된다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 그랬지. 이렇게. 그치?
아, 아,
기억나지? 그러고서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오랑 서로 없어지지.
네,
그럼 왼쪽에 남는 거는 x, 부등호 방향은 이거고 마이너스 오분의 구 이렇게 되네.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이런 문제도 있어. 지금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 사 엑스 요런, 요런 문제는 또 마찬가지로 문자 x 있는 거 다 왼쪽으로 몰아 이렇게. 그치? 다 왼쪽으로 몰자 이렇게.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엑스 이거 넘길 때 이런 거 부호 바뀌는 거 조심해야 돼. 그 다음 마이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는 뭐라고 써줘야 돼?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플러스 팔이니까 십 나오지.
십,
그치? 그러면 삼 엑스 십. 양변 뭐로 나눠줘?
삼,
양변 삼으로 나눠줘야 돼. 삼. 부동 방향 영향 줘, 안 줘?
안 줘요.
안 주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삼분의 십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일 차 부등식의 풀이 방법이야. 그치? 근데 일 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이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가기. 좀 다시 얘기해주면 어떤 방법? 이렇게 x가 있고, 자, 이렇게 몰거나 이렇게 몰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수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몰아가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다 그랬지. 그치? 근데 이거 말고 또 뭐가 있다고? 이거 말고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도 있다 그랬지. 그치? 그러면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방법 중에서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한번 쳐보자.
자, 얘를 풀면 어떻게 돼?
어, 삼 엑스.
자, 삼 엑스 오른쪽에서, 아니 왼쪽 이상이면서 넘기니까 뭐가 돼 이거?
육.
육 되네. 그럼 양변 뭐로 나눠줄 거야?
삼.
삼으로 나눠주면 이가 되지, 그치? 그럼 이걸 수직선 위에 표현하는 방법도 있대. 그러면 x는 이 열어 닫어.
닫아요.
닫아놓고 꽉 맞게 칠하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크니까.
오른.
크면 오른쪽이야. 크면 오른쪽 이렇게, 그치? 이렇게 수직선 위에 표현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걔 중에 이런 문제도 있어. 결과를 알고 겨, 결과를 알고 중간에 있는 식을 찾으라는 문제. 그게 어떤 문제냐면은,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삼 에이보다 작다라는 해가 이 문제, 이 부등식을 풀었더니 결과가 이게 나왔대. 그때 a 값을 찾으래. 자, 그럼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줘야 돼? 제일 먼저
음,
x를 어떻게 하자고? x가 있는 항을 왼쪽, x가 없는 항을 오른쪽 이렇게 넘긴 다음에 양변 뭐로 나눠줘?
이.
이로 나눠보자 한번. 이로 이렇게 나눠주면은 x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삼 나오지, 그치? 근데 얘가 그럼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요, 요 결과가 요거 나와야 되니까 얘가 십이라는 소리야, 그치?
십이.
그러면 부등식 문제가 무슨 문제로 바뀌었어? 방정식 문제로 바뀌었지. 이 방정식이잖아, 그치? 방정식 한번 풀어볼까 그럼? 양변 뭐 곱할까? 우선 이를 곱해야지, 이를, 그치?
십, 아니,
아, 요번 시험 기간에, 지금 요번 시험에서 그런 거 배운 거잖아, 지금.
네.
그런 거 지금 연습하고, 그치? 그런 게 시험에 나오고. 그 다음에 양변 뭐 해줘? 이거 넘겨야지. 넘겨야지. 그럼 삼 에이는 이십일. 따라서 a가 얼마 나온다?
칠.
칠 나오네, 그치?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자, 일 차 방정식에서의 풀이 방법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쪽으로 x를 좌변 놔두고 한쪽으로 몰아가면서 풀고 수직선 위로 우리가 표현하는 방법도 있다 그랬어, 그치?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복잡한, 복잡한 그러면 일 차 부등식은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거야. 자, 복잡한 일 차 부등식 풀이 방법 어떤 방법이 있냐면, 뭐 풀이 방법 이렇게 썼을 때 첫 번째 어떻게 지금 괄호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줘? 괄호가 있는 경우에는 괄호를 다 풀어야 되는 거고, 괄호를 풀어가지고선 간단히 해주는 거야. 그럼 동류항끼리 괄호를 뭐 하라고 제일 먼저 풀어.
네.
풀어서 뭐 해줘? 동류항끼리 정리해줘야 돼. 그럼 답 나와. 그러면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계수가 분수인 게 있어. 계수가 뭔지 알지?
네.
계수가 분수인 경우는 어떻게 해줬더라? 예를 들어서 뭐 삼분의 일 x 더하기 이는 사 이렇게 있으면 뭐 어떻게 해줄 거야? 재원아.
삼 나눠요.
삼으로 다 곱해줘 버리면 되지. 나눠주는 게 아니라, 그치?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 분수를, 분수 앞에 있는 이 계수, 분수 앞에래. 문자 앞에 있는 계수들을 전부 다 뭘로 만들어? 정수꼴로 만들어주면 돼. 소수, 계수가 소수인 경우도 있어. 계수가. 계수가 소수인 경우는 그럼 어떻게 해줄 거야? 그런 경우에는
어, 십, 뭐, 영 점 일 그러면 십.
영 점 일, 뭐 영 점 영일 이러면은 백을 곱해주면 되고 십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치? 이걸 다른 말은 뭐라고 했냐면 십의 거듭제곱으로 곱해준다. 거듭제곱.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뭘로 만든다고? 거듭제곱을 곱해서 계수를 뭘로 만들어?
정수.
정수를 만들어줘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계수를 뭘로 만들어줘야 돼?
정,
정수로 만들어줘야 돼. 그치? 정수로 만들고 얘도 계수를 정수로 만들어주는 작업만 해주면 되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한번 요런 문제를 한번 보자. 첫 번째, 자, 일 번. 일 번 괄호가 있는 경우 어떤 문제? 요런 문제. 괄호가 있으면 뭐 해주자고?
풀어요.
괄호를 뭐 해자? 괄호를 풀라 그랬어. 괄호를 풀, 풀라 그랬어. 그치? 그런 다음에 뭐 해줘? 동류항끼리 계산을 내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주면 뭐가 돼?
이엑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칠. 그래서 양변 이로 나눠주면은 자, 이렇게 나오네.
이분의 칠.
그치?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 계수가 이제 분수일 경우에는 예를 들어 좀 복잡한 거 한번 해볼까? 자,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일, 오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돼 있는 거. 양변 뭘로 곱해줄까?
십.
십? 십? 그러면 이거 십 곱하면 이거 뭐 나와? 오 나오네? 그 다음에 십 곱해주면 이 나오지, 그치?
네.
십 곱해주면 너 이거 조심할, 조심해야 돼.
십.
이거 여기도 십을 곱해야 되고 여기도 십을 곱해야 되고 여기도 십을 곱해야 돼.
네.
응? 자, 그래서 여기다 십 곱해주면 이렇게 되네. 그리고 뭐 해주자? 이 번 문제가 일 번 문제로 바뀌어버렸지. 괄호가 있는 문제로, 그치? 그러면 십오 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요거 십 나오네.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만 해주면 되지, 그치? 그러면 십일 엑스 이건 마이너스 일이야.
십일.
둘이 계산하니까 넘어가니까 뭐가 돼?
네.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니까 십일 돼서 양변 십일로 나눠주니까 요거 되네, 그치?
십일.
자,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기능 보니까 요 희한한 기능이 있어. 여기 올가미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뭔 줄 알아 이거? 이렇게 작아져. 이렇게.
자, 그래서 음, 그치.
무료엔 맞아요.
무료야, 무료 이게. 세 번째 한번, 세 번째는 이제 계수가 소수인 경우 한번 보자. 그러면 뭐 해볼까? 영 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 아, 요런 거, 요런 건 쉽겠다. 얼마 곱해줄까?
십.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 이렇게 나오네, 그치? 그 다음에 다행히 가로가 없으니까 동류항끼리만 계산해주면 되지, 그치? 이렇게 해서 이십사 나오네. 그래서 팔 엑스가 이십사, x가 팔십삼, 그치?
사.
이거 양수니까 양수로 나눠, 팔이라는 양수로 나눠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런 식으로 나눠주는 게 바로 복잡한 일 차 부등식 풀이 방법이다 라는 거지.